Wake up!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강의에 이어서 오늘은 열역학 제1법칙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옷이 똑같죠? 옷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요. 사실은 짧은 시간에 강의를 계속 찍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시간은 아까보다 30분이 지났네요. 12시 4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전 강의에서 잠깐 복습을 해보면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에 대해서 배웠죠. U는 2분의 3 nRT, 그리고 이상기체 1은 P 델타 V. 기억나시죠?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자, 열역학 제1법칙과 그 다음에 이상기체의 상태 변화 과정 네 가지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지금 요번 강의가 여러분은 수능을 보든 내신 준비를 할 때 문제풀이의 핵심 설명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설명이니까. 자, 근데 이 강의를 조금 짧은 시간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빨리 설명하고 그 다음에 핵심인 내용만 칠판에 쓰겠습니다. 요 한바닥 안에 끝내야 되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열역학 제1법칙입니다. 수많은 법칙 중에 열역학에도 이제 법칙이 나와줘야 되겠죠. 열역학 제1법칙인데, 자, 뭐 그냥 개념을 쉽게 표현하면은 열역학 제1법칙은 뭐냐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에너지 보존 법칙인데 열역학이니까는 열 에너지 보존 법칙일 뿐이죠. 그냥 쉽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요런 피스톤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피스톤이 있는데, 자, 저번 시간에 그렸던 요 피스톤하고 똑같은 피스톤입니다. 요렇게 피스톤이 있고, <clears throat> 자, 피스톤 안에 이상기체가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죠? 뭐 어찌됐든 간에 이상기체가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이상기체의 온도를 T라고 일단 놓겠습니다. T. 온도가 T인 이상기체가 있는데 요 이상기체의, 그쵸, 에너지 보존 법칙. 지금 외부에서 요 피스톤 안에 열을 가해줄 겁니다. 물론 이 열은 바깥으로 새나가지 않고 요 피스톤 안에 있는 이상기체한테 고스란히 전달된다는 가정을 붙이겠습니다. 즉 여기에다가 라이터로 이렇게 데핀다는 소리죠. 열을 가합니다. 열. 가스레인지 불 갔나요? 여기에 열을 가하는데 열 에너지, 다른 말로 열량이라고 얘기하겠죠. Quantity of heat의 약자로 Q를 쓰겠습니다. 즉 어떠한 열량 Q가 들어가면은 열 에너지, 자, 열 에너지가 변화가 돼서, 그러니까 에너지의 변화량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델타 Q라고 하겠습니다. 델타 Q라는 열량이 열 에너지가 요 이상기체에 전달되면 이상기체에 상시적으로 접근해보세요. 요 피스톤 안에, 물론 피스톤이 여기 고정되어 있을 수도 있죠. 압정으로 박아갖고 고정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뭐 사람이 이렇게 누르고 있어갖고 대기압하고 사람이 가하는 그 힘하고 합쳐진 힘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을 수도 있고, 오로지 대기압만 존재할 수도 있죠. 즉 어찌됐든 간에 열량 Q가 들어가면은 이 내부에 있는 이상기체의 온도는 증가하고, 그 다음에 요 피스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다면은 온도가 증가하고 압력도 증가하고, 압력이 증가하면 피스톤은 밀려 나가겠죠. 맞습니까? 피스톤이 밀려 나가서 델타 L이 생겨나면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학습하셨듯이 부피 변화가 생겨나고, 그러면 이상기체가 일을 했다고 표현을 하겠죠. 그런데 온도도 증가하죠? 온도가 증가하면 내부 에너지도 증가하겠죠. 즉 제목을 보세요. 에너지 보존 법칙. 에너지. 단위가 똑같은, 차원이 같은 애들만 끌어낸다면 델타 Q가 들어가면 또 다른 에너지, 우리가 학습한 에너지 두 개밖에 없죠? 내부 에너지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하고 똑같은 물리량이 뭐 있습니까? 바로 그죠? 일이죠. 일과 에너지. 중학교 때부터 들었던 개념 기억나시죠? 일은 곧 에너지고 에너지는 곧 일이고. 그래서 같은 차원에 있는 애는 세 개밖에 안 나옵니다. 델타 Q, 델타 U, 델타 W. 이해가십니까? 여러분 흔히 익숙하게 알고 계신 단위인 줄로 표현한다면 10줄이 들어가면 5줄 더하기 5줄 뭐 이런 소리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그걸 그대로 한번 쓰겠습니다. 그게 바로 열역학 제1법칙이 되는 거죠. 어떠한 기체에 델타 Q라는 열 에너지가 들어가면은 이 에너지는 온도가 증가하면서 내부 에너지 증가에 쓰이고, 그 다음에 또 남은 어떤 양은 피스톤이 밀려나가면서 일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델타 Q는 델타 U 플러스 델타 W. 요게 바로 열역학 제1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에너지 보존 맞죠? 얘가 들어가면 얘와 얘의 합으로 표현되는 거죠. 좀 더 확장시켜서 쓰겠습니다. 그러면 델타 U는 저번 시간에 여러분이 보셨듯이, 그래서 내가 저번 시간에 그 빨간색보다 노란색을 더 잘 봐주시라고 한 내용이 여기서 등장하는 거죠. 2분의 3 N R 델타 T고, 그 다음에 플러스 델타 W는 P 델타 V였죠. <clears throat> 맞죠? 자, 열역학 제1법칙이 끝났습니다. 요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얘가 근간이 되는 핵심은 맞긴 맞는데, 요걸 가지고 이제 열역학 변화 과정 4가지를 설명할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로 중요하고 핵심 개념이니까, 자, 첫 번째 쉬운 거부터 하겠습니다. 물론 교과나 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문제집하고 순서가 약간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처음 접하시니까 조금 쉽게 접근하시라고 쉬운 거 과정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 과정입니다. 1번 과정. 제목이 제일 중요합니다. 4개를 쓸 건데 이 4개의 제목이 있겠죠? 그죠? 그 제목을 꼭 잘 봐주세요. 거기서부터 문제풀이의 핵심은 시작이 되니까. 자, 첫 번째로 요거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등온 변화 과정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기체가 변화를 하는데 잘 생각해보세요. 온도가 안 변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압력이 안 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부피가 안 변할 수도 있죠. 맞죠? 부피를 여기 아까 예를 들었듯이 압정을 꼽아놨으면 부피는 변하지 않을 거고, 그 다음 열이 들어가는데 피스톤이 여기 압력이 높아질만 하면 피스톤이 밀려나가서 압력이 다시 떨어지고, 또 열이 들어가서 압력이 높아질만 하면 피스톤이 다시 밀려나가서 압력이 또 떨어지겠죠? 부피가 팽창하면 압력이 떨어지니까. 즉 얘가 쫙 밀려나가는데 압력이 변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밀려나가겠죠. 그러면 압력이 일정한 과정이겠죠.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걸 또 누르고 있으면 대기압도 있고 손가락으로 누르는 힘이 있다면 압력이 커지는데 아까만큼 피스톤이 밀려나가지는 못하겠죠? 물론 밀려나가긴 나가는데 대기압만 있는 게 아니고 내 손으로 누르고 있는 힘도 있기 때문에 이 단위 면적당 내가 누르는 힘, 그것도 압력으로 표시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가 밀려나가면 밀려나가는데 아까는 대기압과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밀려나가면서 압력이 바로 떨어져 버리지만 내가 이렇게 손을 밀고 있으면 밀려나가지만 요 이상기체 밀려나가는 그 양보다 들어오는 이 열에 의해서 온도가 높아지면서 높아지는 압력의 양이 더 클 수도 있겠죠. 맞습니까? 즉 부피가 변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압력이 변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온도가 변하지 않을 수도 있죠. 이해가십니까? 어찌됐든 간에 그 세 가지 변화 과정, 즉 온도가 변하지 않는 과정, 압력이 변하지 않는 과정, 그 다음에 부피가 변하지 않는 과정, 요 세 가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등온 변화 과정인데, 등온, 같을 등자에 온도가 같다라는 소리겠죠. 온도가 같은 변화 과정. 자, 여기다 몇 개를 쫙 나열할 건데 지금 쓰는 이 노란색이 핵심입니다. 빨간색으로 써야 되는데 뭐 얘가 결과긴 하지만 노란색은 선생님이 색깔을 더 좋아해요. 자, 등온 변화, 온도가 변하지 않는 과정, 즉 델타 T가 0이란 소리죠. 그죠? 델타 T가 0이면 여기 위에 있는 식 중에서 델타 U는 2분의 3 NR 델타 T인데 델타 T 온도가 변하지 않으니까는 온도의 변화량은 0, 델타 T가 0이면 델타 U도 0이 되죠. 이 말은 델타 U가 0이란 소리고, 그죠? 요 말은 자, 열역학 제1법칙을 보시면 델타 Q가 들어가면 델타 U 플러스 델타 W인데 델타 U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0이니까 들어간 열량은 몽땅 1의 변화로만 쓰인다. 즉 들어간 열은 모두 다 몽땅 1로만 쓰인다. 요런 결론이 나오죠. 맞습니까? 즉 결론이 바로 델타 Q equal 델타 W라는 소리죠. 맞습니까? 자, 요거를 그래프로 그리면 등온 과정은 여러분이 많이 보셨듯이, 자, Y축이 압력 P고 그 다음에 X축이 부피 V라면, 자, 등온 과정 여러분이 많이 보셨듯이 다음과 같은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맞죠? PV 그래프에서. 자, 여기 있을 때 어떤 기체가 뭐 여기 점에서 우리가 많이 봤듯이 여기는 A점에서 여기 있는 B까지 온도가 변하지 않으면서 A점에서 B점까지 이렇게 변화 과정을 일으켰다면 요때 들어온 열은 몽땅 외부로 한 일로만 쓰이고, 그러니까는 여기에 이렇게 열이 들어가면 온도가 변하지 않고 얘가 쫙 밀려나간다는 소리죠. 밀려나가면 일을 했다는 소리고, A점에서 B점까지 이렇게 부피 변화가 생길 거고, 저번 시간에 했던 거에 따르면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이 면적은 바로 1이 되는 거죠. 1. 그죠? 델타 W가 되는 거고, 등온 변화에서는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요 빨간색의 빗금친 면적을 찾으면 요게 바로 외부에서 공급된 열량 델타 Q라는 소리겠죠. 조금 빨리 설명했는데 이해 가시죠? 정리합니다. 등온 변화. 온도가 변하지 않으니까 델타 T가 0. 그 말은 이상기체 내부 에너지 델타 U가 0, 변화량이 0. 그 말은 열역학 제1법칙에 따르면 가해진 열량 Q는 모조리 다 외부로 한 일로만 쓰였다. 그래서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등온 변화 그래프를 그리시면 거기에 있는 이 그래프의 면적이 바로 1이었고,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면적은 1이니까 1은 곧 <clears throat> 여기에 가해진 열량 Q가 되는 거죠. 이해가죠? 자, 두 번째 변화 과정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변화 과정은 뭐냐면, 자, 온도가 일정한 거 한번 했으니까 요번에는 부피가 일정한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피가 일정하다. 근데 부피가 일정하니까 온도가 일정하면 등온, 부피가 일정하면 뭐 등적 이렇게 불러야 되겠죠. 근데 뭐 이제 교과서나 책에 따라서 등적이라고 부르는 그 문제집도 있어요. 있는데 보통은 대부분의 교과서나 문제집들이 부피가 일정하다는 정적 과정이라고 표현을 하죠. 온도가 일정할 때는 등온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등온 변화 이렇게 얘기하는데, 부피, 다른 말로 <clears throat> 체적이라고 얘기하죠. 체적. 체적이라고 얘기하는데 체적이 일정하죠. 그래서 줄여서 정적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등적 과정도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자, 정적 과정. 여기도 제목으로부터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적, 부피가 일정한 과정. 그 말은 부피 변화가 0이라는 소리죠. 그죠? 부피 변화가 0이면 여기 있는 요 열역학 제1법칙을 보세요. 부피 변화가 0이면 델타 V 얘가 0이니까 델타 V가 0이면 델타 W, 즉 일을 안 한다는 소리죠. 피스톤이 여기에 고정돼 있다는 소리입니다. 밀려나가지도 않고 밀려 들어오지도 않고 여기에 고정돼 있으니까, 즉 가해진 열량 Q는 몽땅, 그렇죠, 내부 에너지 변화에만 사용된다는 소리죠. 내부 에너지가 변한다. 그 말은 열량 Q가 들어왔으니까는 온도가 증가한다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델타 V가 0이면 델타 W, 즉 일의 양이 0이니까 얘는 바로 어떠한 열량 Q가 들어오면 몽땅 내부 에너지 증가에만 사용된다는 소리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됩니다. 즉 어떤 열량 Q가 들어오면은 내부 에너지 변화에만 사용된다. 내부 에너지는 2분의 3 NR 델타 T니까 델타 U가 U만큼 증가했다는 소리는 델타 T가 생겼다는 소리죠. 즉 델타 T가, 요 말은 다시 설명하면 델타 T가 0 이상, 즉 나중 온도가 처음 온도보다 높아진다는 소리겠죠. 이해 가십니까? 자, 얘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냥 막 그리는 건 아니고, 자, Y축이 압력 P고 X축이 부피 V라면은, 자, 한 요 정도로 할까? 자, 여기에 지금 A라는 점에 이상기체의 상태가, 다시 이상기체가 A 상태에 있다가 정적과정, 부피는 변하지 않고 어떠한 열량 Q가 들어오면, 자, 이 피스톤 생각해보세요. 여기를 압정으로 고정해놨습니다. 얘는 밀려나가지를 못합니다. 근데 열량 Q가 들어오면은 당연히 이 이상기체의 압력이 증가하기 시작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A 상태에 있던 이상기체가 여기에 있는 노란색 점 위에 있는 B점까지 부피, X축이 부피인데 부피는 변하지 못하고 압력만 쫙 높아지면서 이런 변화 과정을 보이겠죠. 그쵸? 자, 요때 XY축의 눈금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A점에 있을 때 여기에 부피를 V0, 초기 상태 V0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B 상태도 역시 정적 과정이니까 부피 변화가 없으니까는 B 상태에서도 부피는 V0가 되겠죠. 자, 근데 열량 Q가 들어와서 압력이 쫙 높아지죠. B까지 B 상태가 되면 압력이 이만큼 높아지는데, 자, A 상태의 압력을 초기 상태니까 P0라고 하고 B 상태에서 압력을 나중 상태의 압력이니까는 P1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요번 요 그래프에서 눈금 표시를 왜 했냐면은 약간 수식적인 유도를 여기다 조금 더 쓸 건데, 자, 다시 요 수식으로 돌아와 보세요. 자, 델타 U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2분의 3 NR 델타 T니까 여기다 대입하면은, 자, 뭐 헷갈리니까 이렇게 한번 씁시다. 델타 Q는 2분의 3 NR 델타 T. 자, 여기에 여러분이 알고 계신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있죠? PV는 NRT를 여기다가 대입해 보겠습니다. PV는 NRT. 자, 온도가 T일 때 그 이상기체의 압력과 부피값은 몰수와 기체상수와 그때의 온도를 곱한 값과 같다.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이죠. 그러면은 자, 여기 T는 델타 T는 요 그래프로 다시 돌아와서, 자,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요렇게 그으면 등온곡선이었죠. 걔를 여기다가 지금 그릴 건데, 지금 요거를 하면서 지금 문득 생각이 든 건데, 여러분이 나중에 수능 기출문제를 선생님하고 같이 풀 때, 저와 함께 풀 때, 지금 내가 여기다가 이론 설명하면서 그리는 이 방법이 엄청나게 문제 풀 때 많이 쓰게 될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점과 점의 어떤 상태가 나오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등온 과정이니까 금방 눈치챌 수 있는데 요런 그래프가 나오거나 점과 점이 뭐 이렇게 대각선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그때 여러분들이 꼭 그리셔야 되는 게 바로 등온 과정에 있는 이 <clears throat> 등온 곡선을 꼭 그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문제가 굉장히 쉽게 풀립니다. 자, A점 같은 경우에는 등온 곡선을 그리면 요렇게 그릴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온도가 A를 지나가고 있는 등온 곡선이니까 초기 상태 온도 T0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 상태를 등온 곡선을 그리면 요렇게 그려지겠죠? 요거 두 번 그린 겁니다. 여기 A에 걸쳐지게 한번, B에 걸쳐지게 한번. 그러면 A 상태 온도가 T0면 파란색 등온 곡선은 빨간색 등온 곡선보다 더 위쪽에 있으니까는 온도가 높은 곡선이죠. 얘를 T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말하는 이 델타 T라는 거는, 여기는 델타 T는 A에서 B로 올라갔을 때 온도가 변한 그 변화량이니까는 A 온도 T0, B의 온도 T1이니까는 델타 T는 T1 빼기 T0죠. 이해 가죠? 자, 여기다가 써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자, 좀 앞에다 당겨 쓸게요. 2분의 3, 그 다음에 N, 아래, 그 다음에 T1 마이너스 T0인데, 자, 칠판 공간상 여기서 잠깐 말 설명하고 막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분배 법칙으로 하면은, 자, 2분의 3 일단 제껴놓고, 2분의 3 이렇게 제껴놓고 NRT1, NRT0 위에 써있죠? PV는 NRT인데 NRT1 빼기 NRT0. 그러면 T1일 때 여기 있는, 그냥 쓸까? 그냥 쓰고 지울까? 이해 가죠? 그냥 하겠습니다. 자, NRT1, T1일 때 이상기체의 상태방정식, 즉 NRT1은 PV로 표현할 수 있는데 A점이 T0니, 다시 T1일 때는 B점이니까 B점에서의 PV를 쓸 수 있죠. 이해가죠? NRT1은 T1일 때의 압력과 부피의 곱으로 표현하면은 P1V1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NRT0, T0일 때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NRT0, T0면은 A점을 얘기하는 거고, 이때는 NRT0를 P0V0로 또 쓸 수가 있죠. 이상기체의 상태 방정식에 의하면. 자, 바꿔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2분의 3, 2분의 3에 그 다음에 T1이었으니까는 T1, B점이었죠? P1, 그 다음에 V0가 되는 거고, 가로하고 겹쳐서 지우고 다시 쓰겠습니다. 자, P1 V0고 빼기 T0죠. NRT0니까는 A점을 얘기하는 거고, A점에서의 NRT0는 PV, P0, V0하고 같은 거죠. 빼기 P0, V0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그래프로 한번 투영시켜 보면은 P0, V0는 여기 있는 파란색 빗금친 면적이 될 거고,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P1, V0는 P1, V0. 아, 이 색깔이 좀 부족한데 여기 있는 흰색 빗금이 될 겁니다. 즉, 이만한 빗금에서 빼주고 있죠. P0, V0. 요 파란색의 빗금 요만큼을 빼주고 있죠. 즉 요만큼 이 사각형의 면적이 바로 그 면적의 2분의 3배, 1.5배가 된 게 가해진 열량 Q가 된다는 소리죠. 자, 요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2분의 3의 P1V0는 그림상에 있는 이 흰색 빗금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빼주기를 P0V0는 요만큼 파란색의 빗금이죠. 여기 조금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이 파란색의 빗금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쓰면 얘는 2분의 3에 자, 요 색깔로 뭔 색깔로 해야 되나? 노란색으로 합시다. 노란색. 자, 여기 A점에서 B점까지 올라갔을 때 요 노란색 빗금 있죠? 요 노란색 빗금. 즉 저기 있는 얘 흰색보다 약간 작게 그려야 되니까 여기 있는 요 노란색 빗금도 사선도 똑같은 모양으로 요 노란색의 2분의 3배가 바로 뭐가 됩니까? 쭉 따라 올라가면은 델타 Q가 되는 거죠? 델타 Q. 즉 이 피스톤에 가해진 열량 Q는 요 빗금에, 노란색 빗금에 1.5배가 가해졌다는 소리입니다. 이해가시죠? 요게 바로 정적 과정의 핵심이 됩니다. 자, 칠판을 조금 활용을 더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한번 또 다른 과정을 한번 써볼게요. 자, 요번에 세 번째로는 이제 뭐 남았습니까? 온도가 안 변했고 부피가 안 변했고, 요번에는 압력이 한번 안 변하면 되겠죠? 그래서 걔를 압력이 변하지 않으면 일정하다라고 표현하죠. 정압과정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정압, 아이고 미안합니다. 통일시켜야 되는데 단어를. 자, 지금 여기는 정압 과정 일단 씁시다. 뭐 과정이니까 변화나 과정이나 뭐 똑같긴 하지만 정적 과정, 정압 과정이니까 여기도 변화라고 쓰지 말고 등온 과정이라고 명칭은 일단 통일하겠습니다. 여기를 변화라고 쓰든지 여기를 과정으로 고친 것 뿐이죠. 자, 압력 일정합니다. 등압 과정 똑같은 말입니다. 정압, 등압 똑같은 말인데, 자, 얘도 이제 제목에서부터 해석을 하면은 얘는 이렇게 되겠죠. 정압, 압력이 일정한 과정이죠. 압력이 일정한 과정, 여기 있는 식을 보세요. 압력이 일정한 과정, 그 어떤 것도 0이 되는 게 없죠. 부피 변화가 없어야 1이 0이고 온도 변화가 없어야 내부에너지가 0인데 압력이 일정한 거는 안 나오죠? 그래, 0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는 얘는 어떠한 델타 Q가 들어가면 온도도 높아져갖고 내부에너지 증가하고 부피도 변화해서 일도 한다는 소리죠. 이해갑니까? 아까 얘기했던 이 과정이죠. 열이 들어갑니다. 열이 들어가면 온도가 높아집니다. 이상기체가 막 빨라지기 시작하죠. 온도 에너지가 빨라지면서 막 탕탕탕탕 튕기는데 여기 있는 피스톤에 가해지는 압력이 증가하는데 증가하자마자 대기압과 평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피스톤이 밀려나가죠.
그죠? 압력은 떨어집니다. 계속 피죠? 열량이 또 들어옵니다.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면 얘가 탕탕탕탕탕 충돌하면서 또 압력이 높아지니까는 피스톤이 밀려나가면서 압력이 곧바로 떨어지죠. 대신에 이상기체의 운동 속도는 점점 빨라지죠? 빨라지는데 왜 압력은 일정하냐면, 그렇죠. 부피가 증가하는 거죠. 이상기체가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열량 추가 들어오면은 더 빨리 돌아가죠. 더 빨리 막 돌아가면서 여기 충돌하는 횟수를 증가시키니까는 얘가 밀려나가면서 압력은 다시 떨어지는데, 이 길이, 요 부피 자체가 계속 커지니까 이상기체 속도는 계속 빨라져갖고 운동 에너지는 점점 커지지만 여기에 갔다가 충돌하는 이 판때기, 단면적 A인 판때기에 충돌하는 이상기체의 개수는 똑같죠. 왜냐면 요만한 피스톤이 이렇게 증가해서 이상기체가 이만큼 더 가서 충돌해야 되기 때문에 온도는 높아져도 압력은 똑같게 되는 거죠. 이해가죠? 그게 바로 정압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델타 Q라는 열량이 들어가면은 내부 에너지 증가에도 쓰이고 그 다음에 일도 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쓸 수 있죠. 얘는 2분의 3 NR 델타 T 플러스 얘는 P 델타 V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리면 Y축은 압력 P고 X축은 부피 V라고 한다면 정압 과정이니까 이렇게 압력이 변하면 안 되니까는, 자, 여기 흰색 점, 여기 흰색 점에서 여기 흰색 점, 즉 A에서 B까지 이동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A와 A에서 B까지 이렇게 이상기체가 변화 과정을 이렇게 일으키는데 A나 B나 뭐 압력이 똑같으니까 여기 눈금은 P1이라고 합시다. P1. 그 다음에 A 상태에 있을 때 부피를 초기 부피니까 V0라고 하고 B 상태까지 왔을 때 부피는 늘어났죠? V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충 눈치가 오죠? PV 그래프에서 면적이 바로 한 1이 되죠? 맞죠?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등온곡선인데 이렇게 제시되면은 등온곡선을 그렸죠. 자, 얘도 등온곡선을 그려갖고 온도로 한번 표현해 봐야 되는데, 그렇죠. 눈치가 있으면 A점의 등온곡선은 이렇게 그려질 거고 B점의 등온곡선은 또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누구의 온도가 더 큽니까? B점의 온도가 훨씬 크죠? B점을 나중 온도 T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A점을 초기 온도 T0라고 하겠습니다. 꼭 그리세요. 이렇게 가로로 일정하거나 세로로 일정할 때는 등온곡선을 꼭 그려갖고 누가 더 온도가 높은지 물어보는 지문이 굉장히 보기 지문에 많이 나옵니다. 꼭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수식을 여기다가 대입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좁네. 좁다 좁아. 어디를 한 군데를 지워야 될 것 같죠? 아니면 말로 설명해 볼 테니까. 자, 여기다가 여기 써있네. 요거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PV는 nRT를 여기다가 또 한번 대입할 건데, 생각해보세요. 여기 있는 델타 T, 여기 있는 델타 T, 그러면은 얘는 NR 델타 T가 T1 마이너스 T0죠. 그죠? T1 마이너스 T0고 또는 뭐 얘로 바꿀 수도 있죠. 얘로 바꿀 수도 있는데, 자, 얘를 바꿉시다. 얘를 바꾸면 델타 T니까 PV는 NRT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은 요걸 바꿀까? 요걸 바꿀까? 자, 얘를 보면 뭐 처음에 얘기한 대로 얘를 바꿉시다. 얘를 바꾸면 델타 T니까는 T1 요거 보세요. 요거 여기 있네. 요거 보고 하면 되겠네. 자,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죠. NR T1 마이너스 T0인데 여기를 변화시키니까는 P1 V0 그 다음에 P0 V0. 이거 매치시킬 수 있는 건가? NR T1 T1이 여기니까는 얘는 P1 V1. 아, 약간 그림이 약간 약간 이렇게 안 맞죠? 그죠? 근데 여러분 무슨 소리인지 알죠? 식만 내가 이걸로 보자는 거지. 델타 T가 T1 마이너스 T0니까 그럼 NRT1 빼기 NRT0인데 T1이 요번에는 B점이니까 P1 V1으로 쓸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NRT0가 T0 A점이니까는 요번에는 P1 V0를 쓸 수 있죠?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의 식으로 대입을 하면, 자, 그대로 갖다 쓰면은 요렇게 쓰겠습니다. 자, 얘는 2분의 3에 아, 좁네. 그냥 하나 지워야 되겠다. 욕심에 칠판상에 이 멋진 과정을 냅두기 위해서 안 지우려고 그랬는데, 자, 요 위로 갖고 오겠습니다. 아, 여기다 단열 과정을 하려고 그랬는데, 자, 그냥 여기서 쭉 끌고 와서 이렇게 갖고 올까? 쭉 끌고 와서 여기 위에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equal 2분의 3에 NRT0 얘를 바꿔서 쓰면은 요렇게 쓸 수 있었죠. P 그 다음에 B점이니까는 P1V1 그 다음에 자, 가로를 여기다 하나 더 치고 P1V1 마이너스 그 다음에 P1V0 그 다음에 플러스 P 델타 V죠. 플러스 P 델타 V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쓰면은 2분의 3 그 다음에 P1 P1 뽑아내면은 V1 마이너스 V0니까 델타 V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은 요렇게 바꿔 쓸 수 있죠. 얘는 P1 그 다음에 델타 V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아우, 얘를 아까부터 첨자를 안 붙였네. 자, 여기로 쭉 오세요. 요거 지금 열역학 제1법칙을 갖다 쓴 거고, 자, 여기서 지금 P 델타 V인데 요 P가 바로 P1이죠. 압력이 일정한데 요게 바로 P1이니까 여기다 첨자 붙이고 여기다 넣으면은 P1